바티칸에서 역사가 만들어졌습니다. 세계는 최초의 미국 출신 교황, 교황 레오 십사 세의 선출 소식에 들썩이고 있습니다. 그는 누구일까요? 이 순간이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그리고 세계 지도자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모든 것을 분석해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가톨릭 교회는 이천 년 역사에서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페루와 깊은 인연을 가진 시카고 출신의 육십구 세 로버트 프란시스 프레보스트 추기경이 교황 프란치스코의 후계자로 선택되었습니다. 교황 레오 십사 세라는 이름을 택한 그는 북미 출신 최초의 교황이 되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결정은 전 세계 가톨릭 추기경들이 새 교황을 선출하기 위해 모인 교황 선거회의 둘째 날에 이루어졌습니다. 교황 레오 십사 세는 단순히 역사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페루에서 미국 선교사로 활동하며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한 그는 이후 바티칸의 강력한 주교청을 이끄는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그의 선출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지도자를 포용하는 교회의 글로벌 정체성을 반영하는 변화의 신호입니다. 하지만 그의 국적만이 주목받는 것은 아닙니다. 프레보스트는 제이디 밴스와 도널드 트럼프 같은 인물들의 정책에 대한 비판을 소셜미디어에 올리는 등 자신의 의견을 공개적으로 밝혀왔습니다. 교황 레오 십사 세의 선출은 전 세계 지도자들로부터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는 러시아의 공격에 대한 교황청의 일관된 입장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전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영국 중앙은행 총재 마크 카니도 새 교황에게 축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한편 교황 선거회의에 참여한 캐나다 추기경들은 로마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이번 역사적인 결정에 대한 통찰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새 교황은 이미 바쁜 일정으로 역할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교황 레오 십사 세는 시스티나 성당에서 백삼십삼 명의 추기경들과 함께 미사를 집전한 후 단체 점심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의 전임자인 교황 프란치스코처럼 그는 월요일에 기자들과의 만남을 가질 예정이며 이를 통해 가톨릭 교회를 새로운 시대로 이끌고 있는 사람의 목소리를 직접 들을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세계도 쉽게 잊지 못할 순간입니다. 역사적인 선출, 독특한 관점을 가진 지도자, 그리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교회. 교황 레오 십사 세의 리더십이 가톨릭 교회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가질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시고 더 많은 속보와 업데이트를 위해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마세요.